모든 영 하나님께, <coughs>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 하나님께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clears throat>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나는 감사해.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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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이렇게 새롭게 한 주간의 삶을 기도로, 예배로, 복음 선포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가정을 축복하시고 생업과 직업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애에 다시 없는 축복의 삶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복되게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시련과 환난을 당해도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여 보혈의 말씀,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만 선포하면서 우리의 옛사람이 주는 사단 마귀의 유혹과 죄성과 욕망을 제거하고 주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 새 사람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마음을 함양하여서 주님의 마음으로 필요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할 때 모든 것이 들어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의 삶을 통하여 하늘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복된 한 주간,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 그대는 씻기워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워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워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 <clears throat> 그대는 씻기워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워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아멘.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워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워 있는가? <clears throat> 죄에 더러워진 예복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아멘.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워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 깨끗이 씻기워 있는가? 아멘. 죄사랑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씻어지는 역사가 이 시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진리의 법으로 옛사람을 죽인다. 지금 우리는 성경 말씀의 결론에 해당하는 거룩하게 되는 성화의 방법에 대해서 지금 연속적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들으시고 정말 시행하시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이러한 훈련을, 337들 훈련을 게을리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에 큰 결실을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주님의 마음을 유지해서 주님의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마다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이 이 말씀 선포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천사가 수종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의 역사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 안에서 새 사람을 창조하실 때 옛사람을 완전히 제거하고 난 뒤에 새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 옛사람의 행실을 죽이는 일을 바로 거듭난 새 사람에게 몫으로 남겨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참고로 옛사람의 행실은 무엇인가? 원죄의 7가지 죄성에서 나온 교만, 자기를 자랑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 포악한 것, 증오하고 혈기를 내고 성질을 부리는 것, 음란한 것, 아집, 고집, 질투, 미움, 태만, 나태, 게으름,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새 사람, 거듭난 새 사람의 행실은 온유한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주님의 속성대로 순종과 겸손과 온유와 사랑과 근면과 성실과 진실한 주님의 마음을 가진 의인의 선한 행실이 예수님을 머리로 우리는 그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 살 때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출된다는, 꽃향기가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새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은 옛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날마다 죽여야 합니다. 그런 의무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일생 동안 옛사람을 죽이고 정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닮은 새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는 의무를 가지고 우리는 속사람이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옛사람을 죽이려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옛사람은 내가 죽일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 의탁해서 성령께서 죽여주셔야만 합니다. 기도는 성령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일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님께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함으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예수님의 믿음으로 우리는 능치 못한 일이 없을 정도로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맛보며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마련해야 하는, 그래야만 성령님이 나를 보좌 삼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이 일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증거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사랑만 증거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깊고 높고 넓은 사랑을 증거하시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 일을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단 마귀의 일을 멸하러 멸망시키러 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구세주 메시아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인류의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까지 모든 죄값을, 형벌을 다 치르시고 피조물의 죄값을 창조주 하나님이 다 죄값을 치르시고 죄값은 사망이요 피 흘려 죽어야만 죄사함을 얻는다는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으면, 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면 목석 같은 나밖에 모르는 이러한 정말 돌덩어리처럼 굳은 이 사악한 마음도 변화가 되어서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하나가 되어서 한 마음이 되어서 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으로, 주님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원죄의 일곱 가지 죄성과 정욕 때문에 죄를 범한 옛사람의 죄값인 바로 각종 실패, 아픔, 질병, 고통, 저주, 그 심지어 죽음까지도 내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성령님께서 증거해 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대신 2000년 전에 오셔서 나의 아픔, 나의 고통, 나의 저주, 심지어 죽음까지도 감당하셨고 십자가를 지고 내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 살면서 고통받아야 할 이유가, 저주받아야 할 이유가, 아픔을 누려야 할, 질병으로 고통받아야 할, 실패로 좌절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옛사람의 죄성과 정욕으로부터 이미 해방되었고 자유함을 누리며 살게 되었다는, 그렇게 살아야만 된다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나에게 깨달아 알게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같이 함께 역사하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 성령님께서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십자가의 권세로 나의 옛사람을 죽여주시라고 그렇게 소원하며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십자가의 권세로 복음 선포의 말씀으로 성령님께서 일하셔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새 사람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기도를 쉬면 바로 옛사람의 상태로 돌아가기 쉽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말씀처럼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크리스찬이며 하나님의 자녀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법 3단계를 통해서 정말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으로 사는 진리의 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진리의 말씀으로 사는 법이 바로 진리의 법 3단계입니다. 바로 본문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성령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누가복음 11장 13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님은 진리의 성경 말씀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성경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찾아야 됩니다. 성령님을 구해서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찾는 것입니다.
내가 병에 걸려 고통을 받고 있다면 주님이 내 질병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질고를 내 대신 감당하시고 채찍을 맞으신 주님을 성령님을 통해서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죄의 죄성과 정욕 때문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하게 될 때가 되면 주님이 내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본다면 내가 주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매달 수가 없기 때문에 내 욕망을, 내 욕심을, 내 죄를 자제하고 이렇게 절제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성령님이 진리의 성경 가운데 나를 인도해서 진리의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피를 흘리며 죽음으로 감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지금 질병으로 고통받을 하등의 이유가 없다. 원죄의 죄성과 정욕 때문에 죄를 범한 죄값으로 고통을 받을 필요가 없고 죄 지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성령님께서 가르쳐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아픔, 고통, 내가 당하는 저주, 심지어 죽음에 이른다 할지라도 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죽어도 나는 다시 산다는 그러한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렇게 사단 마귀가 갖다 준 옛사람의 범죄의 욕구와 죄값의 질병과 죽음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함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아가페 사랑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한 주님의 사랑을 보게 하셔서 옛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깊은 사랑을 깨달아 알게 되면 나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주님을 머리로, 주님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주님이 나를 보좌 삼고 일하실 수 있도록 나의 모든 주권과 나의 모든 삶의 권한을 다 예수님께 양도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면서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몰랐었노라고, 내 고집으로 내 아집으로 잘못 내 인생을 허송하면서 낭비하면서 살았다고 그렇게 회개하며 문을 두드리면 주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마태복음 7장 13절 말씀처럼 우리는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좁은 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입니다. 성전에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에 하나님의 궤라고 이름하는 예수의 이름, 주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 주님의 마음 가운데서 주님이 나를 성전 삼고 내 머리가 되어서 나에게 크고 작은 삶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방법을 제시해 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현대인 성경으로 읽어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입으로 고백하여 선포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10장 10절에서 말씀하신 이 말씀, 정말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과 같은 생명으로 머리 대신 주님과 함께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임마누엘 하면서 사단 마귀가 갖다 준 그러한 욕망과 죄성과 그 죄로 우리가 헛다리 짚고 물 넘어간 그러한 실패와 그러한 모든 질병과 모든 얽히고 설킨 삶의 문제와 애환까지 다 주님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성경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성령님께서 일하셔서 천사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우리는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도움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사는 크리스찬의 예수 믿는 새 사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때부터 기록된 성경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오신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마음으로 믿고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구원에 이르는 삶을 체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사시는, 이렇게 해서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문제가 많습니까? 기도하여 성령을 받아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그러한 복음 선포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우리의 옛사람의 죄성과 욕망을 죽이시는 일, 그리고 사단 마귀가 가져주는 범죄로부터, 모든 질병으로부터, 모든 실패로부터, 아픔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까지 해방되게 하시는 구원받고 정말 자유함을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 삶의 법이 성령의 법입니다. 이 법이 진리의 법입니다. 이러한 진리의 법으로 살 때만 나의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의 삶인 성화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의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되어서 머리 되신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정말 나를 통해서 나를 성전 삼고 나를 보좌 삼고 예수님이 일하시는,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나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고 그 열매를 기쁨으로 맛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수님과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임마누엘이라는 새 사람의 삶을 통하여 바로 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법으로, 진리의 법으로 사는 천국 복음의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삶입니다. 이렇게 진리의 삶을 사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가로나인 크고 작은 삶의 문제가 아버지 하나님 무슨 문제라 할지라도, 심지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죽어도 산다는 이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할 때마다 크고 작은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이 당면한 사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 고통의 문제가 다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복되게 펼쳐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